기자가 3년 차 되던 해에 회사의 방향과 조금 다른 글을 올렸는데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언론사에서 쫓겨나서 백수 시절을 다시 겪으면서 엄청 많이 놀았죠. 그때 백수 시절에 제일 많이 했던 게 술을 많이 마셨어요. 왜냐하면은 할 일도 없고 마음도 괴롭고 그렇게 술을 마시던 와중에 어떤 분이 찾아오셨어요. 막걸리를 5박스 들고. 근데 그분이 누구셨냐면 제가 그 기자 시절에 인터뷰했던 양조장 사장님이었는데 고민을 얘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좋은 막걸리를 만들었는데 이거를 마트 같은 데 납품하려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든다. 요거를 어떻게 할까 같이 고민을 하면서 막걸리 5박스를 제 여자친구들하고 그날 5박스를 밤새 마셨습니다. 너무 맛있었고요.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화장실을 갔는데 어제 같이 마셨던 친구들한테 문자, 전화 불이 난 거예요. 뭐였냐면 저도 그때 경험을 하고 있었는데 난리 났어. 10년 묵은 숙변이 막 와장창 해결이 되고 있어서 지금 감동이야. 근데 저도 그러고 있었거든요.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그렇게 쾌감을 느꼈던 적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막걸리는 술이 아니다. 미래의 궁극적인 식품이다. 왜냐면 몸으로 체험했는데 어떤 설명이 더 필요하겠어요. 그래서 저는 주식은 잘 모르지만 주식시장에도 자기가 써본 제품, 여러분들 음료수 드시지만, 아, 이 음료수가 너무 맛있어. 너무 잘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 회사의 주식을 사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. 저도 똑같이 그 막걸리를 체험하고 이걸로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.